안개꽃, 시 류향진, 낭송 박영애. 어디에서 시작되어 어디에서 멈출지 알 수 없는 하얀 그림자. 안개인가 꽃인가. 점점이 퍼지다가 꿈결인 듯 사라지는 안개처럼 내 마음에 담아두려고 하면 세상 어디에도 보이지 않는 그대. 천천히 길어지다 한순간에 사라지는 그림자처럼 내 손으로 잡아보려고 하면 한 자락 잡히지 않고 사라지는 모습이여. 내 마음 어디에도 머물 수 없는 그대. 내 마음의 햇살을 피워두고 사라지는 그대는 안개꽃.